안녕하세요, 흥팔 인사드립니다.
동팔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 진짜 미친 것 같아요.
완전 무장하고 왔습니다.
체감온도 한 진짜 영하 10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진짜.
한양마트 그 옆에 그 한양 분식집이라고 있어요. 원래 싹 바뀌었어.
그치.
사장님도 바뀌고 전부 다.
안에도 리모델링 다시 하고,
그래서 거기 한번 가보려고.
거기서 이제 맛이 딱 싹 다 바뀌었다 그러니까 한번 가서 우리가 정확하게 먹고 좋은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Vamos!
자, 동팔이하고 이 추운 날, 와, 오늘 지금 28도, 28도, 25면 영하 한 4도 정도 되겠네.
오, 추워. 25. 너무 춥습니다.
아, 올해 들어서 거의 제일 추운 날, 그지?
오랜만에 또 이렇게 한양을 한번 와봤어요.
여기 주인이 바뀌었다 그래갖고 와봤는데,
맛이 기가 막히다는데 한번.
여기 다 아시죠? 여기 한양마트. 여기는 이제 한양마트 그 안에 있는 한양 분식으로 한번 가볼 건데, 자, 동팔이와 한번. 와, 바람이 무시무시하다. 어?
와우.
와, 이거 바람 봐. 자, 어쨌든 한번 맛있게 먹어봅시다.
Vamos. 네, 안녕하세요.
Vamos.
네, 안녕하세요.
네, 어제 맛있다고 소문 듣고 왔어요.
예, 감사해요.
그래서
음식 참 맛있다고 소문 많이 알려진 것 같아서 저도 무지 감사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예, 지금 여기 밖에도 지금 엄청 이쁘게 돼 있고 이제 방처럼 그죠? 일단은 추천 메뉴가 뭐 있나요?
아, 저희는 이제 식사로 얘기하면은 돼지국밥, 선지 해장국, 육개장, 해물칼국수.
네, 국밥 종류. 저희 국밥충이에요.
난 돼지국밥.
나는 선지, 보쌈도 하나 이렇게.
돼지국밥.
예?
근데 이 시점에서 이렇게 국밥하고 보쌈 시키는데 소주가 빠질 수 없잖아요. 소주도 하나만 주세요.
오늘은 소주로 가자.
예, 알겠습니다.
<laughs>
금방 갖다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보쌈이 나왔습니다.
Hello.
<laughs> 여기 나왔어요.
<laughs>
야, 일단은 이거 군대에서 좋아하게 생겼다. 야, 그냥 각과 열이 줄 엄청 잘 맞는데 그냥. 어? 뷰티풀.
오와열.
어? 오화열, 그래, 오화열. 아, 제대한 지 한 20년 넘었더니 오화열이 아주 제대로 되어 있습니다.
와우.
김 보이십니까? 와, 배추에다가 고기 한 점 딱 올리고 고추하고 마늘, 된장 살짝. 지금 비주얼 죽인다.
Good.
고기 잡내 1도 안 나. 그리고 이것도 이거지만 이게 생명이거든, 무채.
그치.
와, 맛 괜찮네.
조심하십시오.
응?
와우.
와우. 무가 들어가서 굉장히 시원하네. 형 국물 한번 마셔볼래요? 살짝 먹어요. 무가 들어가서 시원해.
국물이 되게 그 무 특유의 그 시원한 맛을 와 진짜 시원하지.
오.
뭔 말인지 알겠어. 진짜 예전에 한양마트 한양 분식 그 맛하고는 정말 차원이 틀려졌어. 돼지국밥은 그냥 진짜 돼지국밥인데 나는 개인적으로 선지국밥을 추천드리겠어. 선지국밥이 훨씬 맛있다. 이렇게 춥고 오돌오돌한 날 우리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 국밥 같은 거 많이 먹거든. 외국 애들도 내 생각에 좋아할 것 같아. 우리 동팔이가 국밥은 참 맛있게 잘 먹어. 아, 추운 날 여기 잘 왔다, 그지? 그리고 공간이 되게 프라이빗하게 딱 뭐지? 다 되게 잘 돼 있어갖고 오기 좋아.
어어.
너 옛날에 여기 와봤어?
네. 네, 좀 왔었죠.
내가 느끼기에 맛의 퀄리티가 진짜 엄청 틀려졌어. 진짜 엄청 높아진 것 같아.
맛도 틀려지고 분위기도 틀려졌어요. 솔직히 말해서. 옛날에는
싼 맛에 왔거든 그냥. 이게 바로 겨울에 먹는 별미 아니겠습니까? 어? 아, 다음에 오면 나 선지 한번 먹어볼래. 선지가 더 맛있는 것 같아.
소고기 뭇국에 그런 좀 약간 시원한 국물에 선지가 들어가고 얼큰하고.
맞아. 자, 배추에 새우 젓갈에 착 묻혀서 살짝 마늘, 된장에 살짝. 이게 바로 쌈. 오! 오!
놓치지 마세요. 쌈! 쌈납니다.
시원하게. 이게 바로 국밥의 정석이거든. 동팔이가 참 잘 먹어. 우리 애가 한창 클 나이라 내가 할 말이 있었는데 동팔이 먹는 거 보고 까먹었어. 찍을 때마다 느끼는 건데 동팔이가 국밥은 진짜 킬러야.
주모 한 그릇 더!
자, 오늘 이렇게 추운 날 동팔이 하면 이렇게 한양 마트에 있는 한양 분식을 찾아왔는데,
이제 한양 분식이라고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한양 식당.
인정. 한양 식당을 왔는데 속까지 뜨뜻하게 먹고 가는 것 같아 진짜.
아, 좋아요.
와,
이 한양 마트 안에 한양 분식 아니지. 지금은 이제 한양 식당이라 그래야 되죠.
한양 식당 그치.
이제 이 퀄리티가 분식집 그런 데서 나오는 음식이 아니야. 식당이에요, 이건.
인정, 인정. 진짜 싼 맛에 예전에 왔다면은 이제는 지금은 이제 진짜 맛을 느끼러 한번 오시면 딱 될 것 같아 진짜.
맞아.
이 추운 겨울날 잘 먹고 다들 따뜻한 겨울 되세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Smoke weed every day. Smoke weed every day.